저는 카드 한 장을 준비했습니다.
카드 한 장?
네.
저는 향수를 가져왔습니다.
향수니까 어떤 향이에요?
어떤 향이냐?
네.
조금 매트한 향이네요.
매트한 향이라는 게 있어요?
네. 매트한 향이 있어요.
아, 테이블 한번 두드려 주실 수 있나요?
두드려요?
네.
제 질문 턴 아니에요? <laughs> 네.
아, 그래요? 아, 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 카드 한 장이라고 하셨죠?
네.
딱밤 한번 쳐보세요.
카드요?
네. 진짜 카드 가져왔나 이번에?
테이블에 내려쳐보세요.
네.
대용량인가 보네요.
대용량 아니에요.
그래요?
그 우리가 사용하는 마술 카드 맞아?
네.
아, 그래. 그걸로 마술 한번 해보세요.
카드가 사라졌다가 나타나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잡고 부르면 사라졌다가 나타납니다. 그럼 한번 뿌려주시죠.
너한테 뿌려줘?
아, 뭐 공중에다가?
너한테 뿌리면 안 돼?
뭐 이상한 거 아니죠? 저 뭐 암살하려고 <laughs> 지금.
아, 공중에 뿌려요?
네, 공중에 뿌려주세요.
알겠어요. 좀 눈 좀 감아주세요.
네, 안 볼게요.
네.
아니, 잠깐만요. 어떤 향수가 그 소리가 나요? 저 먼저 맞춰볼게요.
네.
저는 이거 사실 뿌렸을 때 일단 향수가 아니어서 뭔가 에프킬라거나 헤어스프레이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
하나 골라주셔야죠. 딱 하나 해야죠.
정답 에프킬라.
에프킬라요?
네.
땡!
아, 안 돼!
<laughs> 헤어스프레이였습니다.
향이 안 나지?
<laughs> 이거 네 거잖아 이거.
아, 그니까요.
<laughs> 너는 뭘까? 또 분명 뭔가를 할 거란 말이야. 근데 내가 바뀔 걸 미리 말해야 되나?
<laughs> 말해보세요, 그러면.
<laughs> 바뀔 걸 미리 말해.
뭘로 바뀔까요?
뭘로 바뀔까요?
<laughs>
내 생각엔 그냥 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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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생각할 기회 드릴게요.
아니 그냥 돈.
돈. 정답은 손목시계였습니다.
딱밤 쳐보세요.
<laughs>
딱밤 쳐보세요. 아우 씨.